짠! 귀엽지? 그거 만동부가 만들어줬어요. 제 주사위, 테무에서 산 주사위예요. 오늘의 안주는 시킨 거예요. 배달했는데요. 아, 맞다. 나 술잔도 준비했어. 술잔도. 짜잔! 어때, 어때? 우리 아빠 술잔. 제 안주를 공개하고 시작을 할게요. 완전 맛있겠지? 룰을 설명해드리자면은 이제 여러분이 같이 막는 건데요. 주사위를 제가 굴려드려요. 근데 이거를 매번 굴리지 않고요. 다섯 칸이 나오면 다섯 칸을 가고 그런 건데 이천 원으로 주사위를 굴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원래 천 원으로 결정하려고 그랬는데요. 천 원으로 하면은 만디 죽는다 그래가지고 흐! 아! 아! 일! 어, 뭐야, 랜덤 애교? 아, 랜덤 애교가 나오네. 랜덤 애교 하나 하겠습니다. 그러면 망망! 주인님을 위해서라면 멍멍이는 뭐든 할 수도 있어요. 망! 핵핵핵핵! 주인님 망! 산책 가주대요. 망! 빨간 가죽 목줄 태워주대요. 씨발. 나가 네 번에다가?
애교집을 읽으랬지 누가 야설 읽으랬냐.
야, 이게 뭔 야소리야! 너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하... 한 번 더 돌릴게요. 호이! 이다! 짠! 하고 축하받기. 아, 축하받기네 또? 아, 씨, 누구한테 축하받지 이번에? 레나는 안 받았고. 내 친구 영주 어떤? 내 친구 영주? 영주한테 전화 걸어도 받으려나? 한번 전화를 걸어볼게요. 영주 안 받는다. 후즈? 후즈? 내 친구 후즈? 후즈 안 받는다. 아, 이거 어떡하냐? 어, 영주가, 잠시만, 영주가 통화를 걸어줬는데? 어, 영주야!
어, 만디야.
어, 영주야!
만디야, 왜 어쩐 일로 전화를 했을까? 잠깐만, 만디야, 잠깐.
어, 왜? 아!
축하합니다.
아, 진짜!
축하합니다.
아, 뭐야, 영주야!
아, 내가 막 취한 건 아니지, 만디야.
어, 나 아직 안 취했어.
어, 만디야, 좀 술먹방 마무리 잘하고.
어, 영주 오늘 힘내고, 파이팅!
그래, 만디도 방송 좀 마무리 잘해.
어, 안녕. Thank you.
안녕.
영주가 받아줬어요. 영주가 받아줬어요. 영주가 받아줬다. 짠. 자, 짠. 다시 짠. 오늘 죽어보자. 짠. 짠 하겠습니다. 이거 보자, 이거 그냥. 짠. 아, 나 진짜 씨 조진 것 같다, 얘들아. 나 잠시만 저거 이거 한 병도 다 안 마셨는데 취한 것 같아. 이 정도 남았는데. 아니다, 만지야, 너는 지금 멀쩡하다. 이거 이 정도, 이 정도 남았는데 벌써 취한 것 같아. 가자, 네 번. 이 대박수, 대박수.
<laughs> 이 년 만에 제대로 된 트림 들은 건가 봐.
만디는 술 먹으면.
나 부산 사는데 집에 먹을 거 없어서 피자 시켰다.
음,
이응이응.
십구 금이라 풀거 다 푸는구나. 이참에 다 풀까?
씨발! 거시기! 야스! 새우자! <laughs>
진짜 다 푸는구나. 오냐 나도 품어 주섬주섬.
미친 프렌드야! 왜 주섬주섬 푸는데 미친 프렌드야!
만디 자리도 재미없는데 저 임춘배 낭낭 오십팔 년생이랑 슈퍼마켓 같이 갈까요?
존나 재밌거든요, <laughs> 미친 도박. <laughs> 아니, 누군데? 오십팔 년생이 미친.
만디야 주사위.
내가 아무리 정신이 없어도, 씨발.
아우 못 참아.
진짜, 마이.
이려 시려 지렸나 스스스.
아니, 뭔 니라, 니라, 니라시야, 병신아.
제어 하하하 해주세요.
제하하. 야, 얘들아, 나 도도 방송하면 죽을 것 같아. 얘들아, 나 진짜, 나 진짜 도 방송하면 죽을 것 같고 사고 칠 것 같아. 사랑해요. <laughs> 욕만 하다가 이제서야 사랑해준다 해준다고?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내가 너네 욕하는 이유는 씨발 욕하기 싶을 때문이야, 씨발 놈들아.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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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물만디. 아니, 장난이고 사랑해. <laughs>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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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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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물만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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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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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물만디.